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굳건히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이 아침에 거룩한 주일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흠향하여 주옵시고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그 신령한 은혜가 예배 가운데 흘러넘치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대통령을 중심으로 모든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들을 잘 섬기는 위대한 우리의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북한의 우리의 동포들 주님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북한 땅에서도 하루속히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껏 부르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워싱턴 동산교회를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끊임없이 선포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고 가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찬송 부르다가 기도하다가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경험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기억하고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굳건히 서 있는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서 꿈꾸고 계시는 그 뜻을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깨어있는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 부르시는 그때의 믿음으로 내가 여기 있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계 방방 곳곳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들고 말씀을 들고 주의 복음을 전할 때마다 구원의 역사 있게 하여 주옵시고 병든 자를 위하여 손을 얹어 기도할 때마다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날로 날로 확장되어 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 자녀들 준 축복하여 주옵소서. 선교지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어린 자녀들, 공부하고 있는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 그 영혼들이 세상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 속에서 끊임없이 배우고 익히고 그 모든 지식들을 습득하는데 조금 더 부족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잘 배워서 그들의 나라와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민족을 아버지 하나님 살리는 귀한 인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말씀을 들고 다니어 서시는 정인의 양 목사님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이 선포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뜨거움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깨달아지는 대로 아버지 하나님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건강 위에 건강을 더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하나님 후배들을 위해서 또 귀하게 또한 사역할 수 있도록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더욱더 강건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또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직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 찬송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